동탄 롯데캐슬 유명하죠. 왜냐면 유명한 동네 단지니까요. 21억, 광교보다 비싸다. 동탄도 가봐야 할 듯. 판교 안 부러워. 이 동네 아파트 2주 만에 1억 올랐다. 동탄 롯데캐슬 유명하죠. 아주 좋은 동네입니다. 가보 갸우뚱 할 예정. 좋긴 좋더라. 잠실 파크리오보다 높다. 롯데캐슬은 41평 갈 거야. 쭉 굉장한 역세권 연결돼 있죠. 동탄 주차 못해서 롯백 주차 백화점이 연결돼 있죠. 막상 가보면 재미가 없다. 판교 현대백화점이랑 동탄 롯데백화점 분위기가 완전 다르다. 제가 일단 둘 다 가봤거든요. 근데 생각보다 똑같아요. <laughs> 제가 제 백화점 자주 가거든요. 근데 솔직히 비슷비슷하다. 근데 한국에, 아니 한국이란다. 서울에 있는 백화점에 비교하면 둘 다 비슷해요. 이제 판교는 근데 먹을 게 많아서 좀 왁자지껄한 분위기는 있죠. 뭐 여기에 이제 직장인들이 점심시간에 많이 드시러 오더라고요. 신도시 계획도시는 재미없지 않은가. 판교 현백은 분위기가 어때? 그냥 먹자골목 분위기인데 원래 현대백화점이 먹자골목 분위기라서 그런 걸 수도 있어요. 롯데백화점은 서울도 롯데백화점이랑 현대백화점이랑 분위기가 좀 다르죠. 현대백화점이 먹을 게 발달돼 있어서 나쁜 건 아니고 1위죠. 먹을 걸로 푸드코트로. 롯데캐슬도 괜찮아 보여요. 근데 이제 대부분 여기 사시는 분들은 이제 그 뭐죠? 삼성에서 한 자리 하시고 이제 좀 은퇴하신 분들이 많긴 하더라고요. 나이대가 좀